물교환서?
여기 있는 애네.
스타일이라서 그래.
와, 장갑도 이쁘게 잘하네. 엄마 센스 있네. 감사합니다 했어? <laughs>
스타킹 추우면 바지 속에 강원도 가면 더 추울 수도 있으니까 이거 갖고 있다가 이것도 다 새 거야. 이거는 다.
아니, 자기가 옷걸이가 되니까 옷을 입어도 잘 어울리네.
그러게.
괜히 모델 출신이 모델한 게 아니오.
베트남.
베트남 맨 앞에 베트남이다. 한국이. <laughs> 고구마 라떼 먹어라, 쟤. 고구마 라떼.
고구마?
고구마 라떼.
응.
고구마.
두 개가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딱 잡아 당겨서 이렇게 하라고 맞춰가지고 이를 이쪽에 있는 걸 밑으로 내려서 맞히라고.
하나만 하는 거 하나.
두 개니까.
머리가.
다행이다. 이렇게 되는 거 아니라. 어.
이거 뭐야? 와인집이구나.
안녕하세요. 저번에는 아마 화이트 사셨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레드 시음하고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이거 예쁘다. 색깔 예쁘다.
가격이 되게 착하네 여기.
하나씩 먹어봐.
그거보다 작게.
술이네. <laughs> 확실히 술은 술이네.
술을 못 먹으니까.
단 거는 둘 다 똑같나요?
네. 네, 거의 비슷해요. 네.
<laughs> 볼짠이.
10년 산이어가지고 조금 부드럽게 달아가지고.
아니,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거 아니야? 태어나서? 그치?
아, 그래?
그렇지?
그럼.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짠.
따라라고 짠.
만나서 반갑습니다. 짠.
만나서 반갑다.
<laughs> 반가워. 왼손으로 누가 먼저 집나 해봐.
왼손으로 집었어요.
아니야, 동시에 같이 해야지. 다시 빼.
아니.
시작. 왼손으로. 타오가 이겼다.
오.
타오 빨랐다.
입으로 넣어, 입으로 넣어봐. 집었어요. <laughs>
이것도 괜찮고 이건 팩이고 이거는 붙이는 팩.
응. 이거 붙이는 거예요?
네, 붙이는 거. 네.
네.
여드름.
여드름 코에 있는 거 말하는 거야?
응. 아니, 며칠 전에 없었는데. 너무 긴장돼서 그럴까?
에이.
이따가 자기 전에 팩하고 자자고?
어. 너도 할래?
나도 해야지. 그러면 둘이만 하냐?
야, 이거 하나에 3,000원짜리인데?
뭐 어때?
이건 좀 쫀쫀한 거라서 여자분들은 좋아하긴 하는데 남자분들 이렇게 잘 피시겠죠?
아, 그럼 이 싼 거 해줘?
난 싼 거 해, 싼 거.
증정으로 샀습니다, 어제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예.
그건 뭐야?
그건 뭐야?
미스트예요.
아, 미스트?
네.
안개 분사래.
예, 얼굴 전에. 예, 예.
이게 안개 분사.
그래.
근데 이거 이거 왜 여기 붙인 거예요?
아,
왜 붙인 거예요?
아, 이거 뜯을까봐.
뭐?
눈풀이랑 크림. 여기 트러블 있고, 요거 쓰면 좋아요.
어, 써보라고?
오,
시카라인에서 보셀라인에서 괜찮으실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여기.
스몰?
감사합니다.
자기한테 준 거야.
가자. 야, 내복 겸 입을 걸로 사도 되겠다. 속옷을.
베트남에서도 입을 수 있는 걸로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떤 거, 딱? 어떤?
키즈? 어린이 건데 이거? 어린이 거야 그거.
응?
키즈잖아, 키즈. 여성이라고 써있는 거 이런 걸로 해야지. 여성.
네.
응. <laughs> 좋아? <laughs> 카드 증정식 있겠습니다.
증정, 증정.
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타오 맛있는 거 사줘야겠다.
네, 잘 살게.
고마워 형.
감사합니다.
어, 잘 가.
네.
가, 가,
음.
가, 가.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. 한국 딸기는 베트남이랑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다. 일단 4개만 먹게.
어.
다 자기 거야.
미디움, 아니 미디움인데 이게 스판이라서 괜찮을 수도 있어.
네. 네.
한번 입어봐봐, 화장실 가서. 응.
네, 잘 입을게요.
응. 엄마가 샀는데 사이즈가 작아.
네, 감사합니다.
사줘야 되는데.
아니요.
빨리 누구 먼저 씻을 거야?
어머니 먼저 씻으.
아니, 아니, 너 먼저 씻어. 오래 걸려?
아니, 아니요?
어.
어? 하나 더 없는데. 자기 먹었어?
안 먹었는데?
엄마가 한 개 먹었어.
네. <laughs> 네.
어때? 맛이 차이가 어때? 베트남이랑.
엄청 달지.
그치?
많이 타면 그거 더 안 좋아요.
그럼 UV 그거 선크림을 많이 바르고 다니면 되잖아.
네, 맞아요.
편하게 앉아서 얘기해.
다 했는데?
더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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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. 더해, 더해. 할 거 있으면 해봐. 편하게.
이거 각자 하나씩 발라. 너는 이거.
응.
봉석이는 1,000원짜리, 너는 3,000원짜리.
싼 게 좋은 것이요.
응, 맞다.
자기도 발에 바르게? 응?
응.
원래 발에 바르는 거야?
아니 건조하니까 나머지.
아니, 엄청 건조해.
나는 거 안.
원래 집에서도 건조했어?
아니요. 그 베트남, 네, 베트남에 약간 습해요.
여기 와서? 여긴 건조해.
네.
오늘 하루 종일 비행기 타고 오고 아침부터 새벽 타고 오고 또 이제 밥 먹고 쇼핑하고 하니까 힘들었겠다.
그러니까 영상으로 보다가 또 타오를 처음 만났잖아, 그치?
어. 음.
괜찮지? 우리 타오 착하고 예쁘지?
야, 화면보다 얼굴이 더 이쁘고 훨씬 조그매.
그치?
음.
나 잘 만났지?
어. <laughs> 그 소리 듣고 싶었지?
<laughs> 타오가 듣고 싶지 않았을까? <laughs>
네, 듣고 싶어요.
어, 듣고 싶어.
아니 진짜 난 진짜 타오 잘 만났다고 생각해.
서로 마음이 편하면 좋은 거지.
음.
와, 근데 보기보다 저기 뭐 영상에서는 그렇게 안 말라 보이는데 엄청 말랐어.
맞아요. 아니요, 보통 화면에 약간 아니면 동영상에 5kg 더 많아 보여요.
어, 어, 어.
네.
근데 어떻게 이렇게 저기 살이 없어? 그러면 연예인들은 도대체 얼마나 말랐다는 거야?
썸네일하게.
썸네일?
멈춰. 내려, 내려, 내려.
최대 30회까지의 부가금이 발생 확인을
여기.
이거 어디다 둘까?
위해
요 앞에다 그냥 놔둬.
위에다 둬?
엄마 못 끊는.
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됐어.
아울러 부탁 말씀드립니다.
내려갔다 오자. 많이는 못 찍어. 좀 가져가고 와서 여기서 맛있는 거 좀 사.
감사합니다, 어머니.
어,
잘 쓸게요.
어, 잘 쓰고,
내년에 또 볼 거야.
어, 잘 가고, 어,
<laughs>
어, 그래. 가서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잘 지내, 알았지? 둘이서 잘 지내, 열심히.
알았어.
어, 어, 안녕, 너도.
또 봐, 엄마. 들어가. 가.
갈게. 조심해서 가.
응.
어, 어, 어. 네.
도착해서 연락해.
네, 건강하세요.
<laughs>